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한 주간은 2022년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에는 한 주간 동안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있었던 사건들을 중심으로 묵상함으로 오늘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을 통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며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찬송했던 많은 사람들이 주목해야 할 것은 이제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그들은 환영했는데 왕으로 오신다고 믿는 그분은 백마를 타신 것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이 이 땅에 오심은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인데 백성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제 한 주간 예수님의 예루살렘에서의 행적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 모습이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볼 때 나 자신을 알 수 있게 되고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될 거예요. 12절에서 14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잎만 무성한 가지를 보신 후에 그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무화과 나무는 오늘 우리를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신앙 안에 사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요, 신앙적인 것들이 참 많지요. 주일마다 교회를 다니고요, 때마다 기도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이야기하고요, 교회 안에서 직분도 받았죠. 형식적으로 보면 우리는 마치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같아요. 문제는 그 나무가 열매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열매가 없다면 그 나무는 나무의 존재 이유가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어 살아간다면 직분이나 열심이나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나무에 가셔서 열매를 찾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잎이 얼마나 무성하냐, 나무가 얼마나 실하냐, 그게 아니고 열매가 있느냐, 그걸 확인하셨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열매가 있느냐라고 물으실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이후에 우리의 삶에 맺힌 열매, 그 열매를 드릴 수 없다면 우리는 예수님 앞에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내 삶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는요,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를 파는 자들을 보셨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지요.
그런데 그 안에서 물건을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를 파는 자들은요, 그 하나님에게 관심하지 않습니다. 왜 그들이 성전 안에 들어갔을 거예요? 원래는 성전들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편의를 돕는다는 이유로 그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변질이 돼요. 그 안에서 장사진을 이룸으로써 성전을 시장통으로 만들어 버림으로써 결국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 욕심으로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만나 새롭게 되는 것이 성전의 목적인데, 그런데 성전이 인간의 욕심으로 타락하여 또다시 욕심을 채우는 수단이 되어 버리니까요. 성전에 올랐지만 하나님을 뵙지 못하는 비극이 생기게 된 거죠. 오늘 우리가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이지요. 그런데 과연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의식하며 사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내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어떻게 확인하시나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계신가요? 성전이 구별된 곳이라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교회가 사람의 손으로 지어졌지만 이곳이 구별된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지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 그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들여 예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은 누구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곳으로 세우셨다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삼아버리고 만든 거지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더 많이 알라, 그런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고 세상을 보게 되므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믿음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하게 되고요. 기도함으로 인하여 믿음의 눈이 선명해지게 될 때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요. 그 하나님을 따라 살게 될 때 우리의 삶은요, 우리가 보고 생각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은혜와 능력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무화과 나무와 성전에 장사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욕심에 사로잡힌 나, 세상에 깊이 빠져버린 나를 발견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무엇보다 우선하며 살게 해달라고요. 순종하는 믿음으로 열매 맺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분주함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셔서 순종함으로 내 삶에 열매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열매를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